알피를 샀습니다. 열어보니 어, 이게 무슨 일이죠? 고양이가 들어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죠, 캐논? 고양이가 있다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고양이를 갖고 싶다면 알피를 사십시오. 안녕하세요, 강우연 이알라이프.
안녕하세요. 플랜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블리입니다.
강블리입니다.
아, 너무 오랜만이어서 오프닝을 까먹었어요.
요새 막 이사도 있고 막 여러 가지 일들이 좀 많아가지고 그동안 영상을 못 찍었었는데, 강집사가 갑자기 기변병이 오는 바람에 <laughs> 카메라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지만은 기변병 한번 오면은 무조건 바꾸고 봐야 돼요.
신도 못 고친다는 기변병. <laughs> 근데 나는 기변병이 되게 심한 타입은 아니야. 육 D를 되게 오래 썼어. 그리고 육 디 전에도 육오공을 되게 오래 썼고. 나는 기변병이 심하다고는 할 수 없어.
그렇긴 하지. 그래서 일단은 여러 가지로 고민을 했었는데, 강집사가 처음에 얘기했던 건 육두막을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육 디를 쓰고 있기 때문에 육 디에서 육두막으로 가기는 뭔가 사실 액정이 돌아가는 거 보고 말고는 크게 바뀐 게 없어서, 어?
맞아 맞아. 셔터음도 좀 달라. 뜬금없는 셔터음.
어쨌든 왜냐하면 육두막이랑 가격대가 비슷한 카메라라서 알피를 추천을 했고, 강집사가 고민에 고민을 거듭하다가 구매를 하였습니다.
와,
근데 되게 특이한 게 이사칠공이나 뭐 이사백오 같은 번들 렌즈 있는 키트은 들어봤어도 사실 삼십오 밀리미터 키트은 처음 <laughs> 들어봐가지고,
삼십오 밀리미터가 되게 매력있는 화각이라서 그런 거 아닐까? 키트가 있다는 걸 보고 아, 이거 키트 샀으면 진짜 좋겠다 생각을 했어.
지금 강집사가 제품 사진도 찍고 하다 보니까 마크로 기능이 있으면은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삼십오 밀리미터 일 점 팔 매크로까지 있는 렌즈 키트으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에 원래 캐논을 쓰고 있었던 사람들은 렌즈들을 알에프 마운트로 확 다 바꾸자니 이게 <laughs> 이게 음, 돈이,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어댑터까지 구매를 했고요.
어, 맞아. 제일 중요한 건 돈이지. 우리는 돈이 없습니다. <laughs>
자, 이제 개봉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있는데 얘는 별도로 구매한 거고, 렌즈 키트이라고 해가지고 큰 박스 안에 카메라하고 렌즈하고 같이 들어있는 건 줄 알았어. 육 디 이사백오 키트은 바디 박스 안에 렌즈가 같이 있었거든.
아, 그래?
어, 그래서 이렇게 박스가 따로 있을 줄은 몰랐어.
생각해보면 이렇게 개별로 판매하는 사람들 있잖아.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하면 조금 더 용이하지 않을까 싶어.
그러니까 알피 단품, 알에프 삼십오 밀리미터 단품 이렇게 사는 거랑 박스가 하나 더 늘어나는 거밖에 차이가 없는 것 같아. 정품, 이렇게 정품, 다 정품.
근데 괜히 정품인 거 아는데도 정품 스티커를 확인하고 싶어. 근데 박스엔 알피라고 안 써있고 그냥 R이라고만 써있네.
요 R이라는 거는 미러리스가 crop 미러리스 M mount 라인이 또 따로 있고, 캐논에서 이번에 풀 프레임으로 나온 게 R mount야. 디에스엘알 같은 경우는 이에프 mount 시스템이고 얘는 R mount 시스템. 그래가지고 요 R이 크게,
딱! 뭔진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다른 라인이라는 거지?
그렇지, 렌즈 마운트가 다른 거지. 니콘 거를 캐논에 못 끼는 것처럼. 그래가지고 요 어댑터가 필요한 거고, 이에프 마운트를 R 마운트로 바꿔주는 어댑터.
기존에 렌즈를 쓰던 게 없거나 아예 다 갈아탈 예정이면 저게 필요 없는 것 같아.
가장 큰 문제점이 있는 게 돈! <laughs>
돈! <laughs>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거 렌즈가 진짜 얼마만인지.
이렇게 돼 있는데 캐논 정품 혜택, 보증서인데, 음, 캐논 렌즈들.
어. 맞아, 보증서 중요하지. 약간 좀 초보자 가이드 같은 느낌인데? 사진 샘플 이런 거 있고.
근데 R 시스템에 왜 이에프 렌즈가 들어있지? 되게 웃긴 게 알에프 렌즈는 한 장밖에 없어.
어,
나머지 다 이에프야.
이에프 라인이 많아서 그런 거 아닐까? 이걸 보면서 뽐뿌를 받아서 사라!
소니 미러리스 처음 나왔을 때 렌즈군이 되게 빈약했거든. 캐논 렌즈를 서드 파티로 쓰는 어댑터 같은 것도 많이 팔아서 활용하기도 했고, 캐논하고 니콘의 장점은 렌즈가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거. 렌즈들을 활용할 수 있게 해주니까 미러리스 후발주자지만은 탄탄한 렌즈들을 기반으로 성공을 거둘 수 있을 여건이 되는 거지.
캐논 같은 경우에는 워낙 쓰고 있는 사람들도 많기도 하고 나도 캐논 렌즈를 여러 개 가지고 있잖아. 만약에 어댑터가 없었으면 난 이걸 선택은 안 했을 거야, 사실.
그치?
어댑터가 상당히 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사용설명서 두께가 두꺼운 편이고 강집사가 세 번 정독을 해야 되는 책자입니다.
그런 건 필요 없다.
패키징이 너무 허접해. 구성품을 꺼내보면은 충전기, 배터리 되게 작다.
미러리스니까.
팔자 케이블, 그 다음에 요걸 여는데 뭔가 되게 허전해.
<laughs> 이마트 가면은 뭐 부대찌개 세트 팔 때
이게 뭔가 있어야 될 것 같고, 이게
완충작용? 포카칩 안에 들어있는 질...
뭐 어쨌든 바디와 EOS RP 쓰여있는 스트랩. 예, 캐논은 끝에가 딱 빨간색이고 가운데 까만색인 게 스트랩 시그니처인 것 같아.
음.
백육십만 원짜리인데 너무 단촐한 구성이야.
이 위에 다른 게 넓게 있나 싶기도 해.
옛날에는 유에스비 케이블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포함이 돼 있었는데 되게 단촐하고, 뭐부터 뜯어볼까?
음. 여기서부터 뜯지 뭐.
충전기고 캐논 쓰여있고.
캐논.
충전기 되게 작다. 옛날 육오공 충전기랑 비슷할 것 같은 느낌이지 않아?
어, 맞아.
이게 육오공 충전기고 이게 알피 충전기인데 핀이 좀 달라.
위아래만 바뀐 느낌인데? 되잖아. 아, 피는 당연히 다르겠지.
배터리인데 배터리 크기가 진짜 작아. 캐논 육디 배터리인데 크기가 확실히 미러리스 미러리스인가 봐.
소니 배터리 비슷한 것 같은데?
그러게. 육오공 배터리보다도 작다. 요게 육오공 배터리, 요게 알피 배터리. 이렇게 삼각형이 만나도록 돼 있어. <laughs> 그리고 이렇게
리본! 너무 귀여운데?
이제 대망의 바디.
뿅! 오, 근데 되게 작다.
오, 가벼워. 완전 가벼워.
가벼운 미러리스라고 해서 배터리를 뺀 상태가 사백사십 그램이래. 진짠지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백오십육 그램인데? 이런 거 무게가 포함돼서 그런가?
그럴 수도 있어.
이걸 빼서, 오, 센서 크기 봐.
와.
이러면 맞아. 사백삼십칠 그램.
거의 비슷하네. 예쁘다.
알피 괜찮은데?
디에스엘알 특유의 그 분위기는 남아있어.
소니 에이 세븐이 처음 나왔을 때 요 그립이 없어가지고 되게 욕을 먹고 에이 세븐 엠 투에서는 요 그립을 달아서 나왔었거든.
응. 응.
근데 약간 느낌이 육오공 비슷해.
어, 비슷한데? 가볍고 그래가지고 보급형 디에스엘알 느낌.
플랜지 백 때문에 두께 면에서는 확실히 알피가 조금 더 얇은 모습.
미러가 빠졌으니까.
액정 자체는 비슷한 것 같아. 근데 디자인은 진짜 예쁘다.
깔끔하니 되게 예쁘다. 그때 피엔아이에서 봤을 때도 아, 이거 진짜 괜찮네 싶었었거든. 그러니까 여성분들이 사용하기에도 되게 괜찮은 카메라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 요즘엔 워낙 여행용 카메라로 하나씩 들이잖아.
응. 가격이 되게 착하게 나왔어. 소니 에이 세븐 엠 쓰리 나왔을 때 거의 삼백만 원에 육박하는 돈이었는데 그거 생각하면은 반값이잖아.
기존에 사용하던 올림푸스 엠텐 막 삼이고 예쁘기는 또 실버 바디에 어, 진짜 예쁨은 <laughs> 따라갈 수가 없어.
아니, 실버, 실버는, 실버는 진리야. <laughs> 알피 있으면은 얘 잘 안 쓸 것 같아.
그러니까 리미티드판으로 silver body가 있었으면 샀을 것 같아. 개인적으로 완전 silver body 덕후라.
나도 후지 엑스에프 텐이 silver body가 있었으면 그걸로 샀을 텐데 블랙하고 샴페인 골드밖에 없어가지고 블랙은 배제하고 <laughs> 샴페인 골드로 샀거든.
<laughs> 맞아. 올림푸스 같은 경우에는 틸트 액정이잖아. 앞에서 셀카를 못 찍어.
그런 부분이 좀 단점이긴 하지.
이거 같은 경우에는 포케이 영상도 지원되고 swivel이니까 이제 영상이랑 사진 같이 하고 싶은 사람에게도 최적이라고 할 수 있지.
딱 앞에서 봤을 때는 이게 R인지 알피인지 알 수가 없어. 알피라고 여기밖에 없고 헤드 부분이 조금 작아진 건데 오히려 휴대성 면에서는 얘가 훨씬 더 나은 것 같아.
메인으로 쓰고 있는 육디가 있기 때문에 간편하게 쓸 수 있으면서도 그리고 swivel이 되는 카메라를 원했던 거고,
요 부분은 조금 아쉬울 것 같아. 요거 도로록 돌리는 거. 응.
보급형 미러리스한테 너무 많은 걸 바라면 안 될 것 같아.
근데 내가 육두막보다 알피를 먼저 추천했던 이유가 뭔지 알아?
뭔데?
얘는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신상 쪽에 속하거든. 십구 년도 삼월에 출시된 따끈따끈한 신상이고, 육두막 같은 경우는 십칠 년 팔월에 출시가 됐어. 이 년 정도 차이가 있는 거고, 육두막하고 알피하고 차이점 중에 하나가 이미지 프로세싱이야. 육두막에는 디직 세븐이 들어가 있고 여기는 디직 에잇이 들어가 있어.
디직이 뭔가요?
캐논의 이미지 프로세서를 부르는 말인데, 캐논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디직 투 때의 색감을 되게 좋아하거든.
뭔데?
오디하고 마크 투 엔 그때가 딱 디직 투 시절이거든.
아! 맞아, 진짜 일부러 그 색감 때문에 오디를 쓰는 사람이 있었어. 그 중에 나도 있었고. <laughs>
여기가 되게 깔끔하다. 이게 메모리 카드가 들어갈 것 같은데 요 안에 들어가.
어, 배터리랑 같이.
근데 이거 되게 크게 열린다.
음, 그러게. 확 열리는데?
세로 그립이 나중에 출시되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한데 요거를 아예 뺄 수 있게 설계를 해놨어.
왜?
캐논이 세로 그립이 있는 모델들은 이렇게 뺄 수 있게 설계를 해놓잖아.
세로 그립 나오면 살 것 같아.
그립이 모자라다거나 이런 느낌은 아닌데.
그립보다 세로 그립을 쓰고 있잖아. 그러니까 뭔가 더 안정감이 있어.
음. 마운트 부분이 약간 다크 크롬 빛이야.
응.
여기 여러가지 단자들, 마이크로 에이치디엠아이하고 유에스비-C, 리모컨 이 점 오 파이 단자인데 강집사한테 리모컨 선물해준 지 얼마 안 됐는데 새로 사줘야 되겠네. 밑에 쪽에는 마이크 단자하고 이어폰 단자.
작은 거 안에 오밀조밀하게 다 들어가 있네. 근데 난 이거랑 렌즈랑 결합했을 때가 어떻게 나온지 더 궁금해.
자,
어, 내 사랑 삼십오 밀리미터.
음.